오늘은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원리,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원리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상고합니다. 이제 창세기 일 장에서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셨는데 여기 칠 장에 들어오니까 세상을 심판하셨대요. 이 기간이 우리가 노아가 몇 세 죽었다, 또 그 다음 셋이 몇 세 죽었다, 이렇게 그 연대를 말씀을 한 거를 이렇게 쭉 따져보면 노아가 이 오백 세쯤 됐다 할 때 약 천오백 년이 지나간 겁니다. 노아의 나이로부터 시작하면 천오백 년이 지나갔어요. 그리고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이천십육 년 현재 이 서기로 따져보면 비씨, 비씨 이천삼백오십 년경에, 그러니까 지금부터 사천삼백오십 년경, 이게 사천 년이 이제 더 된 그런 오랜 옛날에 이렇게 <clears throat> 땅이 한번 홍수로 심판을 받았다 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그 날짜를 정확하게 얘기했어요. 노아가 육백 세 되는 해 이월 십칠일 날 홍수가 이제 세상을 덮어버렸다 이렇게 말씀했어요. 어, 그런데 음, 하나님은 성경 전체에 심판에 대한 말씀을 많이 하고 계십니다. 그것은 이 홍수 심판은 하나의 예에 불과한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진짜 마지막 심판이 남아있어요. 그래서 그 심판을 두고 이렇게 하나님이 홍수 심판으로 그 심판 원리를 가르쳐 주시는 겁니다. 그 시대 사람만 죽은 거지 모든 <clears throat> 인류가 하나님 앞에 심판받은 건 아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것은 과거의 심판인데 그걸 예표로 주셨고, 그 원리를 통해 우리 모든 사람들이 이 심판을 잘 대비하고 어, 이 심판을 통과하라고 하나님이 모든 인류에게 이 성경을 주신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심판 원리를 깨달아야지, 나는 그런 거 필요 없다, 듣기 싫다 해서 어, 우리가 도외시한다고 해서 여기서 열애되는 게 아니에요.
듣든지 말든지 원하든지 원하지 않든지 상관이 없이 주권자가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이 심판의 원리를 밝히신 그대로 심판은 어김없이 이루어질 것입니다. 그러므로 지혜로운 자는 듣고 대비하는 것이 최선인 줄 믿습니다. 첫째로 <clears throat> 육 절부터 십이 절까지는 어떤 원리냐 하면 하나님이 예고하신 대로 심판하신다 하는 거예요. 하나님은 미리 말씀하셔요. 미리 경고하셔요. 그리고는 그대로 심판을 행하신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첫째 원리만 잘 알아도 사람들은 심판을 당하지 않을 수가 있어요. 하나님 미리 말씀하시니까. 여기 지금 일주일 전에 하나님이 노아에게 마지막 그 예고를 하셨죠. 그래서 앞에 사 절에서도 이제 일주일 후에 이제 홍수가 임할 거다라고 일주일의 마지막 유예 기간을 주셨어요. 이것이 이제 미리 경고하시는 말씀이에요. 성경은 계속 마지막 심판을 그 디데이로 하나님이 정해 놓으시고 그것을 계속 예고하셔요. 성경 전체가 바로 그렇게 틀이 돼 있어요. 그래서 그 역사 속에서 계속 심판의 사건들은 예표로 일어났잖아요. 예를 들면 <clears throat> 이제 창세기 뒤로 넘어가면 이 아브라함 시대에도 심판이 일어났습니다. 그래서 조카 롯이 살고 있는 소돔과 고모라 땅이 워낙 타락을 해서 어, 그곳에 심판이 일어나요. 그때에도 롯에게 예고하잖아요. 곧 이제 이 멸망할 거다라는 걸 예고해요. 그런데도 롯의 처는 끝까지 거기에 미련을 남기고 가지 않고 뒤쳐다봤다가 망해버렸잖아요. 그러니까 하나님이 예고 없이 느닷없이 재앙을 내리는 법은 없어요. 그것은 심판이 목적이 아니고 사람을 살리는 데 목적이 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어, 죄를 졌어도 어떻게 해서든지 구원하고 싶으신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깨달아야 될 줄 믿습니다. 그래서 어, 여기에 순종한 사람만 사는 거예요. 노아 개인에게만 비밀로 얘기한 게 아니에요. 너만 들어와라 그런 게 아니에요. 노아에게 대표로 말을 한 거죠. 그 시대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전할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이 노아예요. 그 시대의 선지자고.
그래서 노아에게 얘기해서 노아가 그 유예기간 백이십 년 동안 어, 그 말씀을 순종하느라고 계속 이 메마른 땅, 저 높은 산 위에다가 방주 백이십 년 동안 진 거예요. 그러니까 그 가족이, 남자는 뭐 넷밖에 안 되잖아요. 아버지 노아와 아들 어, 그 셋이 있었는데 그것도 오백 살이 돼서 아들들을 낳았다고 하니까 육백 세면 이제 많아야 백 살이잖아요. 그동안 애들은 어렸을 거 아니에요. 노아 혼자 짓다가 나중에 애들이 크니까 더, 어, 도와줬겠죠. 그러니까 그 기간이, 그 큰 배를 만드는 기간이 얼마나 노아에게 힘들었겠어요. 그래도 노아는 순종해서 다 만들어 놓고 마지막에 가족들도 다 순종하게 하고, 그리고 <clears throat> 짐승들도 또 순종하는 짐승들이 들어와서 구원을 받은 거지. 거기에 단 하나라도 불순종했다 그러면, 그 예고를 받아들이지 않는다 그러면 못 들어가는 거예요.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팔 절에 분명히 그랬어요. 그때까지 사람들은 먹고 마시고 시집가고 장가가고 그러다가 결국은 놓쳤다. 하나님 말씀을 안 받아들인 사람들 망하더라 그 말이에요. 두 번째, 십삼 절부터 십육 절까지 또 하나 중요한 원리는 뭐냐? 하나님이 정하신 날에 심판하신다는 거예요. 여기 <clears throat> 하나님이 이제 내가 일주일 후에 라고 이렇게 못을 박으셨어요. 디데이를 정해버리셨어요. 그리고는 노아와 가족 그리고 또 이 짐승들이 다 들어가고 나니까 하나님이 여기 십육 절에 뭐라고 그러셨어요? 여호와께서 그를 들여보내고 문을 닫으시니라 그랬어요. 이 문을 닫으시면은 두 가지 현상이 일어나요. 안에 사람은 살아난 거예요. 밖에 사람은 죽는 거예요. 왜냐하면 홍수가 쏟아지면 <clears throat> 그 홍수가 보통 홍수여야죠. 완전히 온 세계를 덮어버리고 그 물이 계속 가득한 상태로 있으면 사람은 죽을 수밖에 없잖아요. 그러니까 그 밖에서 뒤늦게 홍수의 상황에 이제 다급해진 사람들이 살아나려고 얼마나 방, 얼마나 그 방주를 붙들고 야단을 쳤겠어요. 살아보려고. 그러나 이미 하나님이 닫은 문은 열릴 수가 없는 거잖아요. 물이 찰수록 떠버리는 거고, 안에 사람은 살고 밖에 사람은 죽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 디데이를 하나님이 정하셔요.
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 사람들로 하여금 예고를 할 때 돌이켜야지 디데이를 보고서는 소용없다는 거예요. 기회는 더 이상은 없다. 그런 말이죠. 그래서 예수님이 마태복음 이십사 장 아까 그 말씀 뒤에 그 직전에 그런 말씀했어요. 하나님은 이제 마지막 시간을 도적같이 이렇게 예수님 오시게 한다고 그랬어요. 도적이라는 것은 일부러 어, 그 시간을 안 알려주잖아요. 자기가 좋은 시간을 택해서 하고 사람에게는 그 시간이 치명적인 시간이 되잖아요. 그러니까 누구도 디데이는 모른다는 거예요. 하나님만 아신다는 걸 강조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어, 심판의 주권은 하나님이라는 걸 철, 철저히 인정해야 되고 기회는 사람이 잡아야 된다는 거, 그걸 우리가 철저히 깨달아야 되고 전도는 마지막 기회라는 거, 이걸 철저히 깨닫고 전도해야 돼요. 끝으로 세 번째, 십칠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보면 하나님이 재앙으로 심판하신다 하는 것입니다. 심판 방법은 재앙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심판이 두려운 겁니다. 홍수로 모든 생명을 멸하셨다 그랬는데 그 구체적인 그 내용이 여기 다 나오죠. 어, 물이 넘치기 시작했는데 두 가지 방법으로 물이 넘쳤어요. 예. 하늘에서 비가 사십 일 밤낮으로 쏟아졌대요. 예. 이 오늘 새벽에도 보니까 비가 조금씩 오던데, 어, 또 이렇게 조금 더 왔다가 들어왔다가 이, 이 정도잖아요. 그런데 그날의 홍수 심판은 주야로 막 폭포수처럼 쏟아진 거예요. 우리도 어, 그럴 때가 있잖아요. 막 정말 하늘에서 막 폭포처럼 쏟아지더라 할 때가 있는데 그럴 때 어떻게 돼요? 금방 범람이 돼가지고 뉴스 틀어보면 뭐 여기서 저기서 그냥 금방 넘쳤다고 야단들이잖아요. 사람들이 금방 떠내려가고 집이 무너지고 뭐 자동차들이 다 둥둥 뜨고 모든 게 다 물에 그냥 휩쓸려 들어가 버리잖아요. 그게 사십 일을 밤낮으로 했어 봐요. 배겨낼 도리가 있겠어요? 그것만이 아니에요. 여기 보니까 물의 깊음 속에서 물이 솟구쳐 나왔다고 그랬는데 이게 뭐냐면 하나님께서 동시에 물을 다 내뱉게 하신 거예요. 하늘에 물도 내뱉고. 그러니까 이 하늘에는 지금 이 구름층이 있잖아요. 물을 머금고 있어요.
이걸 다 일시에 쏟는 거고 땅속에 물을 머금고 있어요. 하나님이 물을 솟구치게 하면 물이 다 쏟아져 나오는 거죠. 그게 다 지상으로 모여들으니까 그것이 계속 사십 일 비가 왔는데 온 세계를 덮고도 그 높이가 여기 보니까 십오 규빗이 더 높았다고 그랬어요. 최고 봉우리에서 십오 규빗이라는 것은 육 점 팔 미터. 최고 높은 곳에서도 육 점 팔 미터가 더 높았다고 하니까 이 세상에 지구가 안 보인 거예요. 땅이 안 보인 거예요. 그게 백오십 일 동안 그 상태로 머물고 있었다 그러니까 백오십 일이면 몇 달이에요? 다섯 달 동안 물이 지구를 넘쳐서 계속 머물러 있었다니까 생명은 다 죽을 수밖에 없잖아요. 그래서 그 노아의 그 방주에 탄 짐승들만 사는 거예요. <clears throat> 이와 같이 하나님이 이 홍수로서 사람을 멸할 때 우리가 생각할 게 있어요. 하나님이 처음 사람을 만들 때 뭐라고 하셨어요? 코에 생기를 넣어주셨다 그랬어요. 근데 죽일 때는 어떻게 해요? 코, 코에 물로 막아버리니까 죽은 거예요. 코에 생기를 넣어줄 때 살고 코를 막아버리면 죽는 거예요. 그래서 홍수 물로 모든 생기 있는 자들을 다 호흡을 막아버리니까 죽었다 그랬어요. 그런데 진짜 심판은 그건 아무것도 아니에요. 이건 곱게 죽은 편이에요. 이건 곱게 죽은 거고, 진짜 심판은 베드로 후서 그 삼 장에 보면 마지막에 그 불의 심판은 체질이 불에 녹아진다고 그랬어요. 그러니까 모든 것이 다 불타서 없어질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했는데 땅도 없어진다 그랬으니까 하늘과 땅이 다 사라진대요. 그러니까 이것은 아주 근본을 다 태워버리는 그러한 심판이고 그건 아무것도 아니에요. 요한계시록의 마지막에 보면 불못, 유황 불못으로 들어간다고 그랬는데 거기는 사람이 죽지도 않고 고통만, 그 뜨거운 불의 고통을 영원히 당하는 곳이다 그래서. 그러니까 영원히 괴로우면서 영원히 후회만 해야 되는 곳, 기회를 놓친 사람들의 마지막 재앙, 심판이다 이렇게 말씀을 했어요. 그러니까 이것을 우리가 어, 간간히 느낄 수 있도록 하나님은 이렇게 홍수를 자꾸 주셔요. 그러나 인간을 계속 그렇게 하지 않겠다고 무지개 약속을 주셨기 때문에 무지개만 떴다 그러면 반드시 홍수는 그쳐요.
그 은혜로 우리가 살고 있어요. 결론적으로 하나님의 심판 원리는 정확합니다. 하나님이 주권자이시고 우리에게 기회를 주셔서 예고할 때 순종해야 돼요. 그리고 영원한 하나님이 도피처, 교회와 또 영원한 천국을 예비해 놓으셨을 그 복음 안으로 들어와서 영생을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